자, 레이어스 오브 피어 한글판 시작해보도록 하죠. 그래, 유튜브에 영문판 업로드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벌써 또 한글 패치가 나왔어. 요즘에 진짜 빨리 나오더라.
I know how you must feel. Lost. Alone. Hopeless. You probably deserve it. But even for you, there is still a way. A way to bring it all back. The one precious thing you ever truly desired.
그래,
Finish it.
바로 끝내는 거. 뭘 끝내? 그래, 이 게임 스토리 좀 궁금했었는데 제가 영어를 못해가지고 잘. 이 문서들 같은 것도 굉장히 궁금했었고 항상. 어딨니 문서? 자, 어느 예술가의 승리. 개인전 개최의 비평가들 환호. 누군가는 새로운 카리, 카라바조라 부르며 누군가는 반 에이크와 비교하는, 그리고 간이 떨어질 뻔했다는 한 비평가는 위대한 레오나르도의 정신을 계승한 자라 부르고 있다. 그의 전람회는 어느 각도에서 조명해봐도 부정할 수 없는 대성공을 이루었다. 어, 땡땡땡의 독특한 스타일은 르네상스의 영향에 보다 근대적인 테크닉을 접합시킨 것으로 높이 평가받고 있다. 화가 본인은 아름다운 혼약자와 함께 오프닝 이벤트에 출석하였다. 검은 가운으로 몸을 감싼 그녀는 실로 매력적으로. 그래. 본지에만 밝히는 바에 따르면 최근 두 사람 사이에는 어... 안녕하신지요. 죄송하지만 이 이상 저희 회사의 해수구제 전문가를 번거롭게 만드는 것도 부적절한 편지 어... 를 보내는 것도 부디 그만두시기 바랍니다. 대개 조사에 참여한 저희 회사의 종업원들은 전원 어떠한 설치류에 의한 피해 흔적도 찾을 수 없었음을 확신하며 따라서 예방약의 설치 이상의 처리는 해드릴 수 없습니다. 본 편지는 저희 회사의 마지막 답변이며 이후 연락을 해오실 경우는 저희 변호사가 대응하게 될 것임을 알아두십시오. 이만 줄이겠습니다. 칼 덴튼, 성가신 해충구제 주식회사. 음, 그래. 그렇단 말이지. 그럼 난 세스코에 전화를 해야겠어. 일오팔팔 맞나?
주인님께 말씀하신 대로 아틀리에는 전혀 건드리지 않았습니다만 그 정도로 엉망인 상태인 줄은 몰랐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아틀리에가 신경 쓰이신다면 적어도 열쇠를 두는 장소에 대해 고려를 좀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군요. 열쇠는 사무실에 돌려놓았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길. 그래, 초반에 가야 할 곳을 다 말해주는 거, 그런 게 있었구나. 영어를 모르니까. 초반에 열쇠 못 찾아가지고 헤맸잖아, 예전에. 초회차 할 때. 그랬었죠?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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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쥐, 쥐도시. 또 이렇게. 자, 라틀비니, 어, 리틀인가? 리틀비니 파트너즈. 쥐가 걱정이십니까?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즉시 해결해드립니다. 오오오 삼팔이오 오오오 삼팔이오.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무슨 보험 광고 같다. 아유, 수도세 나온다니까. 돈을 아낄 줄 알아야지. 우리 어머니가 항상 하시는 말. 어, 돈 아껴야 된다고. 자, 아킬레스 의족 제작 주식회사. 뭐야 이거? 길이가 안 맞잖아. 물감, 로즈도레, 번트 엠버, 시엔나, 붓 이십오, 방향제 오십 팩, 사과 십 킬로그램, 술 삼십 병. 음. 어, 근데 사과 금방 썩지 않나? 이렇게 많이 주문해도 돼? 자, 지하도 한번. 그래, 이렇게 쥐가 돌아다니는데 말이야. 업체, 업체가 완전 쓰레기야. 역시 세스코를 불러야 돼. 자, 성적표. 아니, 체육이 면제야. 이럴 수가. 군대나 면제시켜주지. 그래, 난 올해 예비군만 가면 드디어 민방이다. 아니, 아니구나. 칠, 팔 년 차다. 이제 예비군 훈련 없어. 법이 바뀌지 않는 이상.
여기도 잠겨있고. 바퀴벌레, 해충, 쥐 다 잡죠. 애초에 쥐 같은 게 돌아다니면 위생에 문제가 되잖아요. 아, P, N, O. 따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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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정말 얼마나 듣기 싫었으면 피, 피아노가 치는 걸 거부당, 거부했어, 거부했어. 철화로 일했어. 깨우지 말아줘. 깨울 거야. 어딨어? Something all around. 자, 화염에 삼켜진 갤러틱의 개최식. 개최식에서 큰 화재 발생. 도망치는 수십 명의 사람들. 갤러틱 백화점 대망의 오픈 당일 건물 배선에서 불길이 일어나 현장은 그야말로 지옥으로 변했다. 대다수의 방문객들은 비상구로 피난할 수 있었지만 몇 명의 출석자들은 불행하게도 건물 뒤편에 갇혀 불길을 피할 수 없었다. 현 시점으로는 정확한 피해자의 수는 불확실하다. 어, 적어도 열두 명 이상의 중상자가 발생한 것으로 보인다. 이 참혹한 사고에 대해서 갤럭틱 백화점의 주인 로널드 셰필드 씨는 아직까지 답변을 거부하고 있다. 집하기. 미안해. 잠을 잘 수 없었어. 다리가 또 아파왔거든. 일을 하는 편이 나을 거라 생각했어. 사랑해. 사랑해. 어이, 이게 술 삼십 병인가? 그래, 이런 거 한 번씩 딱 돌아봐주는 게 예의지. 나는 매너 있는 남자니까. 매너 있는 게이머니까. 그래, 재미는 없지만 매너는 있어. 어디냐. 자, 이제 열쇠 가지러 가죠.
저 여기 열쇠. 미안해. 이 빚은 갚을게. 오늘 밤 둘만의 특별한 시간을 가지자. 약속했잖아. 친애하는 벗에게 한 가지 답해주게. 자는 완전히 미쳐버리고 있는 건가? 어, 만 건가? 어, 자네가 힘든 상황이라는 건 알고 있네. 그렇기에 오랜 벗으로서 예의 일러스트 작업을 자네에게 맡긴 거야. 그것도 자네에게 즐거운 작업이 될 수 있는 작업으로 맡긴 거란 말일세. 빨간 망토의 삽화 정도 자네라면 잡, 잠자면서도 그릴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단 말일세. 그런데 어린이용 동화의 삽화랍시고 자네가 보내준 건 완전 광기와 악몽의 폭탄이 아닌가. 이런 걸 쓸 수 있을 리가 없잖나. 그래, 선물로 지급한 걸 후회하고 있을 정도야. 제대로 좀 해주게. 자네의 오랜 친구 리암 브릭스톤. 그래, 위스프레드 동화 출판사. 음, 아 이게 이 일러스트가 그 외주화, 외주한 일이었구나. 외주받은 일이었구나. 그래, 아주 무서운 삽화였어. <coughs> 아우, 난 이해가 제일 무섭더라, 이 게임에서. 이 얼굴만 봐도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그래, 얼굴만 봐도 알 수 있잖아 한 느낌이야. 옷깃만 스쳐도 느낄 수 있어. 아주 거지 같은. 자, 여기 열고 들어간다. 자, 쪽지로 당신과 얘기하는 것도 지긋지긋해. 참을 수 없다고. 우린 한 집안에서 살고 있잖아. 일이 끝나면 만나러 와줘. 잠자기 전에 말이야. 알았단다. 어쩔.
자, 조용하게 떠있는 놈들. 놈들이 배수관을 막아버렸다. 물속의 털이 이제 목욕탕에도 들어갈 수 없어. 증식하는 해수, 집의 암세포, 끔찍한 악취, 신이시여. 그 소리가. 먼지투성이 쥐새끼들. 그래, 폐 안까지 들어온다. 끔찍하고 더러운 짐승놈들. 볼 때마다 몸서리 쳐진다. 바스락대는 공포. 조용히 좀 해. 계속 바스락바스락 다른 쥐를 잡아먹나? 그래, 이게 쥐가 쥐, 너무 많으면은 쥐끼리도 잡, 잡아먹죠 막. 어, 그게 또 싸워가지고 또 위생상 문제가 되고 막 그런데. 저민 쥐새끼들. 그래, 바삭바삭 두툼두툼한 시체들. 날 굶길 셈이다. 계속 구토가 난다. 음, 좋아. 아무것도 없어. 이제, 이제 다 된 건가? 자, 그럼 이제 시작해보자. 아, 이게 있구나. 상실, 자업자득, 이겠지. 끝내는 것. 아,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 아니, 이게 아니라 이거, 이거. 이거 한다고, 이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가자. 자, 이제 본격적으로 레이어스 오브 피어가 시작된다. 불을 킨다. 바뀌다. Just out of reach. 아우야! 그래, 손 닿지 않는 곳에. 또 바뀌었어. 반복. 반복.
자, 이거. 자, 초대장. 행사를 거행하오니 부디 참가해 주시길 바랍니다. 성 루크교회 유월 십구일 오후 두 시부터. 오! 그래, 오사팔 오 야 사 팔.
The thought alone that the most beautiful piece of art doesn't have my name on it is killing me. So, will you marry me?
그래, 나와 결혼해 줄래? 과거의 응보. 가까이 와봐. 그래, 가까이 와봐. 뭔 소리야. 자, 이제 이 방엔 더 이상 볼 일이 없겠어. 아니겠어. 아직도 볼 일이 남았단 말인가. 이쪽으로 나가면 돼. 잊지 마라. 페인트, 아니, 물감 자국.
이게 진짜 이런 짜잘한 거 안 보고 달리면 진짜 순식간에 어이구 뭐야. 아! 이럴 수가. 이거 이미 한번 최근에 한번 깨가지고 알고 있었던 건데도 또, 또 걸렸어. 또 놀랐어. 정말 놀랐구만. 아주 놀라워. 날 두 번이나 낚다니. 어! 내가 밝기를 올... 그 저번에 했던 그대로인가? 어. 가... 저번에 했을 때보다 좀 어두운 것 같아가지고. 저번에 했던 밝기네요. 그대로야. 뿅. 아니 누가 집에다가 이딴 장치를 해놓은 거야. 믿을 수가 없군. 그리고 집에 지구본은 왜 이렇게 많아? 어디 사는 해정왕, 해정왕씨도 아니고. 음, 좋아. 이 방으로 다시 돌아왔어. 자, 나가보자. 뭐 볼 거 없으면 나가야지. 어! 그래. 거짓을 덧칠해라.
Now, a tiny bit to the left. Yes, just like that.
뭐야, 타이타닉이야?
Hold that pose. I want to get all those lovely curves just right. <laughs>
응? 뭐야? I'm not hate round. That round. 아, I, I'm not that round구나. 여기서 떨어졌어.
응? 이건 쥐새끼 사운드? 오! 오! 문을 열어보아. 아무것도 없어. 아니, 집주인이 책을 엄청 좋아하나봐. 하지만 읽진 않겠지. 어, 책을 좋아하지만 읽진 않아. 어떻게 이걸 다 읽겠어. 마치 게임을 사는데 안 하는 것과 같은 이치지. 어, 잠겨있어. 응? 자, 길이 두 갈래인가? 가 아니라 이쪽으로밖에 못 가. 나도 솔직히 스팀에 있는 게임 하면 절대 내가 매일 가끔씩 이런 말 하잖아요. 아, 방송할 게임, 게임 없는데 뭐하지? 이런 말 하잖아. 어, 어떡하지? 사실 라이브러리에 안 한 게임 진짜 많거든? 어, 근데 손이 안 가. 그래서 안 해. 그리고 막상 그런 거 해도 시청자가 안 오니까. 인기 없는 게임 하면. 어. 아니 뭐 좀 인기 없는 게임 해가지고 평소 오던 시청자 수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면 내가 하겠는데 그런 거 감수하고 어, 거의 반토막이 나버리니까 인기 없는 게임 할 때랑 어, 인기 있는 게임 할 때랑 안 하게 되더라고. 네, 스팀에서 구매 가능한 게임입니다. 어쩔 수 없, 없어, 방송하는 사람은.
어, 아니 사과가 사과 사과? 그래, 주문한 백 개 사과의 분노인가? 아니면 아니면 뭔가 다른 또 다른 무언가가 있는 것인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정 아무것도 진행이 안 될 때 이 게임은 그냥 돌면 돼. 그럼 진행이 돼. 는 뻥이야. 으아! 뭐야, 사과에 양파야. 그리고 양파와 사과가 코를 막고 먹이면 비슷비슷한 식감이라는 소리가 있지.
First, I looked for a canvas. Not just any canvas. I had to find a knife. Not one of those bread ones. It needed to be as sharp as a razor. So I used a razor, in fact, and then carefully flayed the skin.
피부를 잘라냈다고?
Booze helped keep my hand steady.
자, 다시 나가보자. 아니, 또 사과가? 심호흡해라. 기억해라. 넌 프로다. 힘든 건 처음 붙일 뿐. 나머지는 기세를 따라 진행하는 것뿐이다. 어려울 것 없잖아. 그렇잖아. 증오하고 지금도 상실, 자업자득이겠지. 끝내는 것. 우린 우선 캔버스를 찾았다. 평범한 캔버스가 아니다. 그리고 칼을 찾았다. 그런 빵 자르는 칼이 아니었다. 이거 그거잖아. 아까 대사 쳤던 거. 어. 그래, 이거. 이게 피부였구나. 자, 이제 다음으로 형태 없는 꿈. 자, 엘리베이터.
어이? 뭐, 뭐야? 뭐가 보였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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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가 보였어. 하지만 볼 수 없었어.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잠겨있고, 비어있고, 잠겨있고, 잠겨있고. 무슨 사일런트 힐도 아니고, 아, 이것도 잠겨있어? 아니, 아, 이게 열렸어. 아니, 이게 또? 제 열쇠. 아이, 겁나 길어. 하지만 읽어야 돼. 안녕하십니까. 귀하가 힘들어하고 계시는 것은 잘 알고 있으며 부인과 귀하에 대해 진심으로 동정을 금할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본건에 대해 이 이상의 연락은 그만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또한 저와 성안나 병원의 직원들은 저희들의 최선을 다했으며 부인을 할 수 있는 한 최대의 상태로 치료하였음을 보증합니다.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조직의 손상을 감안해 저희 병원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성과를 이루었다고 확신합니다. 귀하가 어떤 견해를 지니고 계시는지도 어, 그리고 저희 병원에 대해 어떤 실망을 느끼셨는지에 대해서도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와 제 동료에게 욕설을 담은 편지를 보내는 것으로 사태를 해결할 수 있으리라 생각하시는 점에 대해 유감을 표하고 싶습니다.